자, 안녕하세요 여러분. 여기 청정지역 진도예요. 아, 오늘은 날씨가 정말로 화창하고 너무너무 좋네요. 진짜 아이고 난리가 아니네요. 연산호는 그냥 오늘 그냥 확 많이 여기저기서 피면서 그렇게 아름다울 수가 없네요. 진짜 예쁘다. 아, 너무 확 핀 거보다 요럴 때가 그렇게 예쁜 것 같아요. 아, 진짜 죽인다. 아, 환상입니다. 환상. 아, 예쁘다. 아우, 너무 아름답습니다. 아, 저는 지금 또 여기 뚝에 올라가서 고사리 한 주먹 끊고 취나물 좀 뜯고 지금 막 내려왔는데, 아우, 연산홍이 너무너무너무 예쁘게 펴서 또 촬영을 하네요. 아이고, 새들은 막 울어대고요. 하늘은 청명하고요. 하늘 좀 보실래요? 완전 새파라요. 새파랗습니다. 아, 정말 멋집니다. 와. 아, 멀리는 전부 유채꽃들이 또 피기 시작해서 너무 아름답고요. 아, 새는 울어대고요. 정말 아름답습니다. 아, 진짜. 아, 저 멀리 저 바다에 뜬 저 산 밑에 유채 좀 보세요. 아유, 진짜 한참 봄이군요. 아, 너무너무 아름답습니다. 진짜 진짜 봄의 향기가 물씬물씬 납니다. 아, 멋지다. 진짜 아름답습니다. 아름답습니다. 정말 멋있군요. 아유, 얘들은 다 펴주겠다고. 에이, 전부 다 벌어져갖고. <laughs> 아이고 예뻐라. 전부 펴주겠다고 자기들 자체 뽐내고 지금 난리가 났어요. 난리가 났어요. 아유, 예뻐라. 세상에. 아, 너희들은 좀 천천히 피거라 얘들아. <laughs> 한꺼번에 다 빼주면 안 된다. 아우, 예뻐라. 아이고 예뻐라. 아이고 예뻐라. 이쁘라 이쁘라. 아이고 천천히 피거라. 천천히 피거라. 한꺼번에 다 피면 안 된다. 천천히 펴라. 아이고 참, 제마다 제마다 뽐내주고 예쁨을 보여주고 전부 야단들이군요. 진짜 아유 진짜 예쁘다.
아, 넌 천천히 피거라. 알겠지? 너도 천천히 피거라. 너는 오늘 오후면 벌어지겠네. <laughs> 아이고, 진짜 예쁘다. 아, 올해는 아주 진짜 꽃을 만끽하게 보겠네요. 작년에 심었더니 이제 올해는 색깔도 제대로 나고 아주 메디메디 가지마다 아이고 난리가 아닙니다 진짜. 아이고 예쁘라 예쁘라. 아, 너무 예쁘다. 아, 진짜 완전히 예쁜 봄이네요. 아이고, 촬영을 안 하고 싶은데 또 해야 되네. 보면은 너무 예뻐서 또 촬영하고 또 촬영하고. 아유, 대왕수선화야. 아유, 얘들은 거의 한 3주는, 한 4주 가까이, 3주 가까이는 볼 수 있어요. 아주 예쁘게요. 아우, 오래가요, 수선화들이. 아, 우리 앵돌이 이제 많이 맺히고 이파리가 많이 나왔네. 아우, 아름다워라. 아, 포도나무도 잎이 많이 나왔네요. 진짜 장난이 아니다. 아하. 너무 아름답다. 아우, 얘 좀 보세요, 얘 좀. 아우, 정말 예뻐요. 이렇게 사랑스럽게 예쁠 수가 없어요. 아, 이거 보실래요? 아우, 진짜 예쁘다, 진짜 예뻐. 아우, 예쁘라. 아우, 이거 보세요. 참, 바위 틈에서 밑에서는 싹이 또 엄청 올라오네. 와, 진짜. 환상예술 짝꿍입니다, 짝꿍. <laughs> 오, 저 보세요. 저 위에는 우에대로, 저 위에는 우에대로. 아유, 진짜 예쁘다. 아름답습니다. 아름답습니다. 아, 진짜. 아, 진짜 너무 예쁘다. 정말 멋있군요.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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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 아름답다.
예쁘다. 아, 재밌는 것 좀 보여줄까요? 진짜 재밌는 거예요. 우리 보리수 꽃핀 것 좀 보실래요? <laughs> 이 보리수, 이 꽃나무 좀 꽃핀 것 좀 보세요. 정말 아름답습니다. 이게 보리수 꽃이에요. 아, 올해는 보리수도 열겠어요. 이렇게 많이 맺혀 있어요, 밑에. 아, 참, 보리수 꽃도 이렇게 아름다울 수가 없네요. 정말 환상입니다. 환상. 보리수꽃 이것 좀 보세요. 오, 아, 예쁩니다. 보리수 나무도 아주 조그맣게 기르려고 그냥 많이 쳐줘서 가지들이 많이 나면서 올해는 이제 많이는 그래도 많이 맺혔어요, 밑에가. 이제 올해는 가지 좀 길러서 어느 정도 해서 이제 내년에는 많이 보여드릴게요. 빨간 열매. 보리수가 참 좋아요. 저는 예쁘고 좋아하는 나무랍니다. 아유, 이 예쁜 수선화. 흰꽃에 노란 수술 달렸고, 얘는 방울꽃이에요. 수선화 방울. 방울처럼 생겨갖고 꽃이 이렇게 예쁠 수가 없어요. 정말 아름답습니다. <laughs> 아유, 그거 하나 먼저 펴줘가지고. 아, 이제 우리 목련도 올해는 재구시를 하네요. 자목련 소나무, 백목련. 아유, 이제 올해는 목련도 잘 살겠네요. 살아서 이제 내년에는 진짜 꽃 펴주겠다. 아이고, 예쁩니다. 환상입니다. 환상입니다. 새소리 좀 잘 들으세요. 아이고, 새들이 날리고 바람은 선들선들 불어주면서 아주 아름답습니다. 아, 아주 아름답습니다. 아름답습니다. 아, 진짜. 너무너무 예뻐요. 너무너무 예뻐요. 아름답습니다. 아름답습니다. 아, 예쁘다. 아, 황금사철도 엄청 예쁘게 제가 돌에 잘 기르고 있습니다.
얘들도 이제 만발했네. 아, 예쁘다. 어? 어? 아, 우리 두릅 다 폈네. 어머머머. 저때 따야 되는데 너무 늦었네. 어머머, 두릅이 다 폈네. 지금 보니까 두릅이 다 펴버렸네. 어머머머. 어머머머, 저때 두릅. 어머머머, 두릅이 다 폈어요. 어떡하면 좋아. 빨리 두릅 따야 되겠네. 어머, 저 위에 우리 두릅이 있잖아요. 저게 다 피었어요. 어머머머, 엊그저께 조그만 갖고 놔뒀더니 다 펴버렸네. 빨리 가서 두릅을 따야 될 것 같아요. <laughs> 자, 여러분들 오늘 하루도 복된 하루 잘 보내세요. 우리 수선화 단지랍니다. 아, 예쁘다. 아, 예쁘다. 아, 진짜 하늘도 맑다. 자, 좋은 하루들 잘 보내세요.